경찰학은 강해준.
강해준 경찰학 1일 1제입니다. 경찰상 행정행위의 효력인 공정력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을 골라봐라. 1. 미성년자가 연령을 속이고 운전면허 시험에 응시한 후 면허를 교부받아 운전을 한 행위는 행정청이 그 면허를 취소하지 않는 경우 무면허로 볼 수는 있다. 2. 하자가 중대하고 명백해서 무효인 행정행위에 대해서 인정된다. 3. 물품세 과세 대상이 아닌 것을 세무공무원이 직무상 과실로 과세 대상으로 오인하여 과세 처분을 행함으로 인하여 손해가 발생한 경우에는 동과세 처분이 취소되지 아니하였다 하더라도 국가는 이로 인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4. 위법한 행정대집행이 완료되면 그 처분의 무효 확인 또는 취소를 구할 소의 이익은 없다 하더라도 행정처분의 취소 판결이 있어야만 그 행정처분이 위법을 이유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자, 정답은? 네, 정답은 3번입니다. 3번이 맞습니다. 1번, 2번, 4번은 틀렸습니다. 1번. 미성년자가 연령을 속이고 운전면허 시험에 응시한 후 면허를 교부받아 운전하는 행위는 그 면허를 행정청이 취소하지 않는 한 유효가 되기 때문에 무면허 운전으로 볼 수 없습니다. 2번. 공정력은 취소에서만 인정되기 때문에 하자가 중대하고 명백해서 무효인 행정행위에 대해서는 인정되지가 않습니다. 4번. 위법한 대집행이 완료되면 그 처분의 무효 확인이나 취소를 구할 소의 의견 없다 하더라도 행정처분의 이 뒷부분이 틀렸습니다. 취소 판결이 있어야만 그 행정처분이 위법을 이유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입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모르는 게 있으면 강해준 경찰학 네이버 카페 오셔서 질문 주시고 구독과 알람을 설정해 두시면 더 빨리 문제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